자, 올해 우리의 교, 우리 교회의 영적 방향이 뭡니까? 땅끝까지죠. 땅끝까지. 사도행전적인 삶을 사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획하시고 교육하는 것이 이거 외에는 없어요. 우리도 그러한 그 흐름 속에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이 흐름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게 제대로 사는 삶인 것이죠. 자, 근데 오늘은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사도행전과 관련된 하나님의 영, 즉 성령과 관계된 구약의 말씀 하나를 가지고 오늘 에, 본문, 즉 에, 주요 말씀으로 삼았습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 말씀이죠. 우리 다 암송하는 말씀이죠. 참 유명한 요절이라서. 스가랴라는 선지자에 대해서는 좀 익숙하지 않죠. 스가랴. 스가랴. 예. 자, 음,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 후에 풀려나죠. 해방이 돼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까 예루살렘은 어땠어요? 어, 성전이 다 회파되고 나라가 완전히 다 그냥 그러죠? 쑥대밭된 상태 아닙니까? 그죠? 예. 그들이 와서 스룹바벨이라는 그런 최초의 그 선지자가 예, 그 백성들을 인도해서 와서 딱 보니까 오, 이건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이 뭐예요? 성전을 재건하는 거예요. 예. 바로 그때 스룹바벨과 더불어서 그 다음에 에스라 이런 제사장 선지자들이 아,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가 재건해야겠습니다라는 그 방향을 가지고 했을 때 그 백성들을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우리가 다 힘을 합쳐서 성전을 재건합시다 라고 말한 사람이 누구냐? 선지자 두 사람이 있어요. 그게 바로 학개라는 선지자와 스가랴라는 선지자예요. 그래서 오늘 이 스가랴서 이, 이 스가랴서는 뭐냐? 바로 그러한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가 어떻게 복원하는가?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어떻게 회복하는가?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여덟 개의 환상을 보여주세요. 여덟 개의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오늘 스가랴서 사 장 육 절 말씀은 그 에, 여덟 번째, 그 여덟 가지 환상 중에서 에, 여덟 번째 환상, 아, 여덟 번째 환상이 아니네요. 제가 몇 번째 환상인가 이건 세보지 못했는데 아무튼 그 여덟 번째 환상 중에서 한 가지 환상, 즉 순금으로 된 등잔대와 두 개, 두 그루의 감람나무 환상을 보여줘요.
스가랴에게. 스가랴는 지금 어디에 꽂혀 있습니까? 뭘 고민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빨리 복원하는 거, 재건하는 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거죠. 예? 예. 예수의 나라를 복원하는 것에 관심이 있는데, 아, 그래서 이제 정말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예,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를 보여주시니까 스가랴가 주님 이것이 뭡니까? 라고 하니까 하나님의 사자인 천사가 스가랴에게 한 말이에요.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이게 뭐죠? 이 환상이 뭡니까 하나님 하니까 천사가, 하나님의 사자가 스가랴에게 대답을 해줘요. 자, 제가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 말씀. 그가, 그가 누구냐면 하나님의 천사예요. 그가 대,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스룹바벨이 누구라고요? 포로 교환, 귀환 때, 첫 번째 제일 차 포로 귀환 때 그 포로들을 인술해 온 지도자예요. 스룹바벨. 스룹바벨에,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성전이 복원된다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회복된다는 것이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로 하나님의 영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 교회라는 것이 하나님의 영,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 즉 성령으로 세워져 간다는 그런 해석을 천사를 통해서 스가랴에게 준 거죠. 스가랴는 우리가 노력해가지고 뭔가 성전을 갖다 제거해야 한다는 그런 강박관념에 시달리고 있을 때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건 영으로 되는 것이다. 영으로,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그들이 다 합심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복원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죠. 예. 우리는 저번 주에 도대체 사도행전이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사도행전이 도대체 어떤 의미인가를 같이 나눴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laughs> 예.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우리가 노력한다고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오직 성령으로 세워져 간다는 그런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나눴었죠. 하나님의 영, 성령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서 그 영의 권능으로 사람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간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 그래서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 제목이 성령, 성령, 성령 이렇게 돼 있죠. 이것을 요약하면 이게 성령, 성, 오직 성령, 오직 성령, 이것은 뭐냐? 성령 충만을 말해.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예, 그 외에는 없습니다. 예, 특히 이런 명절 기간 동안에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이 어둠들에게 다 우리가 뺏겨요. <laughs> 성령 충만. 예, 성령 충만. 자, 성령을 우리가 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그럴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임재하시죠. 그 영을 우리는 성령이라고 하죠. 그 성령을 그렇게 우리가 알게 되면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성령이 임하면. 성령을 안다는 것은요, 우리가 성령을 안다는 건 단순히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뭐예요? 바로 이게 성령의 충만을 의미합니다. 성령의 충만이라는 것이 무슨 뭐로 이렇게 뭐로 가득 찼, 찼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예. 성령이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한다는 말씀이에요. 이게 성령 충만이에요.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교회의 일원으로서 내가 내, 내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내 인생을 어떻게 해요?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이에요. 다시 한번 성령 충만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 성령 충만은 삶의 가치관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삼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입에서 뭐만 나와요? 오직 예수, 오직 교회, 오직 성령, 오직 하나님 나라. 아, 얼마나 멋집니까? 예. 그래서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정체성을 우리가 인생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음, 예수 그리스도의 방향으로 향하게 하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설 때 떡국 끓여 먹고 절하고 세배하고 이런 모든 것이 우리 인간의 인간사 같죠? 아닙니다. 예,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전부 다 이것이. 예, 그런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깨달아야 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에 에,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성령 충만이라는 것을, 성령 충만이라는 나와 있는 그 말씀을 좀 모아가지고 예, 사도행전을 관통하고 있는 이 성령 충만이 도대체 무엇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 것인가를 우리가 같이 나누고 예, 깨닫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말씀 하나 꺼내주세요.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 먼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이게 나중에 제가 이제 이 사도행전 이 장도 같이 강의하면서 이 내용을 나눌 겁니다. 이게 도대체 짐작하십니까? 어떤 상황의 말씀인지?
마가 다락방, 마가 요한의 엄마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떠나지 않고 그들이 모여서 십 일 동안 기도를 하죠. 십 일 후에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는데, 그들에게 바람같이 불같이 성령이 임했을 때 제일 먼저 그들에게 일어난 어떤 사인, 표시가 뭐였냐면 그들의 입에서 이상한 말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게 방언이죠, 바로 방언. 예. 그런데 그 방언으로 막 그냥 그들이 그냥 예루살렘 그 도시에서 방언으로 막 기도하니까 그때가 언제, 때가 언제냐면 오순절이에요. 오순절. 칠칠절. 이게 유대 절기 아닙니까? 그 유대의 절기라서 제사를 지내러 성전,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각, 각 곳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전부 다 와서 예루살렘에 모여가지고 지금 이제 그 칠칠절을 보내는 그런 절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거기에 예루살렘에 모였냐면 바대인, 메대인, 엘람, 메소포타미아, 유대, 갑바도기아, 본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 구레네, 리비아, 로마로부터, 그리고 그레데, 아라비아로, 아라비아로부터 온 모든 유대인들이 다 예루살렘에 와서 칠칠절 그 절기를 맞이하려고 왔는데 어디서 이상한 소리, 웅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소리가 그 백이십 명이 기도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불같이 임하니까 그들의 입에서 이상한 방, 말, 하나님의 말씀 방언이 나오는데 바대인에게는 어떤 언어로 그들의 귀에 들렸어요? 바대 말로. 로마에서 온 사람들은 로마의 말로. 이게 바로 언어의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레데에서 온 사람은 그레데 말로 들려요. 야, 신비 아닙니까 이게? 우리가 요사이 하는 기도할 때 나라라라 하는 이런 방언은 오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같은 방언이 아니에요 이게. 예. 저 메소포타미아에 온 사람은 메소포타미아 말로 들리는 거예요. 어떤 내용이 들렸을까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예, 다시 오신다는 그런 모든 복음의 내용들이 그들을 통해서 나왔던 것이죠. 어떻게 해서 그런 방언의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역사가 성령 충만을 통해서. 자, 그 다음 말씀. 사 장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하고 드디어 설교를 시작해요. 그 수역 공판장 가가지고 비린내나는 생선을 팔, 생선만 팔았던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게 임해가지고, 예. 와, 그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 서가지고 설교하는 장면이에요. 성령 충만하니까. 예. 성령 충만해요. 그래서 지금 예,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해가지고 설교를 시작하는데 설교 내용이 뭐냐면요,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유대인들이 죽인 예수가 바로 메시아다.
우리가 회개하자. 그리고 다시 오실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기다리자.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그런 이 베드로가 설교를 하면서 구약에 있는 모든 메시아를 예언한 모든 내용들의 그런 내, 말씀들을 전부 다 선포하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예. 저도 말씀 선포자잖아요. 앞에서 말씀 선포하는 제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제대로 말씀을 선포하겠어요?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제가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불같은 말씀을 갖다가 그냥, 그냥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같이 나눌 때 여러분의 심령이 그냥 내가 어찌할꼬 회개 마음이 들고 오직 하나님을 향하게 되는 거죠. 바로 그래서 이게 베드로가 성령 충만해서 설교를 하는 거예요. 베드로. 자, 그 다음 말씀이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 말씀 시작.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사도행전 삼 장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성전 미문 앞에 사십 년 된 지체 부자여자가 앉아 있어요. 나면서부터 지체 부자여자 앉은뱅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 시에 성전에 올라갈 때 기도로 올라가는 거예요. 딱 올라갈 때 그 앉은뱅이 지체 부자여자가 앉아 있으니까 구걸하는 거예요. 앉은뱅이가. 옛날 같으면 땡그랑 하나 주고 갔겠죠. 근데 이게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 충만한 거예요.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아가지고 이제는 영적인 눈이 확 열어졌어요. 그 앉은뱅이 지체부자를 딱 보고 주목하여 딱 바라보면서 내게 은과 금은 없으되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가지고 손을 잡고 펄떡 이러니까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자, 그런 사건이 있은 다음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뒤집어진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런 이상한 기적들이 일어나니까 바리새인들, 장로들, 제사장들이 어라 저것들 봐라, 안 되겠다 저것들 저 전부 다 저 체포하자 해가지고 이 베드로와 요한을 잠깐 잠깐 구금을 했어요. 너희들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냐 지금? 너희들이 이거 이렇게 하면 이거 완전 신성 모독이다. 근데 그들이 바로 풀려나요. 풀려나자마자 그들이 같이 있는 그 회중들로 같이 기도를 해요. 여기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어떻게 됐어요? 진동해요. 그러니까 에이디 일 세기 때 성령 충만이 하여튼 대단했다는 거죠. 여러분, 진동이라는 게 뭐죠? 일종의 지진 같은 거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산헤드린 공회원들에게 이제 잠깐 그 신문을 받은 다음에 풀려났어요. 풀려나가지고 딱 나오니까 같이 거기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하니까 그냥 땅이 진동하듯이 그냥 하나님이 임재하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음.
성령이 충만하게 그들에게 다시 임하니까 그들이 어떻게 담대히 담대히 뭘 전해요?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거예요. 네. 담대히. 그 말씀입니다. 다음 말씀 이제 사도행전 육 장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아멘. 이게 어떤 장면이냐면요, 드디어 예루살렘 교회가 에이디 일 세기에 이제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만들었을 때 교회의 일꾼, 일꾼, 교회의 집사, 일꾼. 예, 조금만 더 설명드리자면 사도들이 너무 바빠요. 말씀 전하고 다니라고 너무 바쁘니까 이 교회를 살피질 못해요. 교회에 수많은 헬라인들, 뭐 유대인들, 막 그 이 저 유대 유대교에서 추방당한 사람들, 그 다음에 헬라 유대인들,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교회에 이렇게 있는데 그들이 에, 생업을 생업을 못해요. 왜? 유대교로부터 출교당했기 때문에 생업을 못해요. 다 굶어 죽어요. 그래서 그 생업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누가 누가 돌봐야 할 거 아니에요. 그때 나온 말이 바로 우리가 흔히 쓰는 구제라는 말이 그때 나온 거예요. 구제. 구제. 그래서 그 교회에 있는 그 성도들을 갖다가 구제하기 위해서 일꾼들을 세웁니다. 그게 바로 초대교회 때 일곱 집사가 세워지는 거죠. 교회 일꾼들이. 교회 일꾼들이 에, 에, 디아코니아라는 그 어? 이 디콘이라는 이게 집사라는 의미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집사가, 장로와 집사, 권사님들이 교회 내에서 해야 할 일이 뭐냐면요, 뭐예요? 교회의 성도들을 살피는 거예요. 그게 교회 살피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살피는 거예요. 그게. 이게 바로 구제라는 의미로 에이디 일 세기 최초에 시작됐는데, 바로 그 구제의 일을 감당할 일곱 집사를 초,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서 뽑았는데, 어떻게, 어떤 조건이 뭐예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교회 섬기겠어요? 못 섬겨요. 못 섬겨요. 성령이 충만해. 예수님의 몸인, 몸된 교회를 내가 영적인 눈으로 바라봐야만이 그 교회를 섬겨요. 그래서 이 섬기는 집사들을 뽑을 때 성령이 충만한 사람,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뽑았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말씀으로 넘어가죠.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말씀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와, 스데반. 자, 스데반 일곱 집사 중에 한 분이었어요. 초대교회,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이 스데반 집사님이 군중들 앞에서 또 설교를 해요. 설교를 하니까 당신네, 당신네 유대인들이 죽인 그 예수가 바로 메시아요 라고 하니까 이런 신성모독이 어딨어? 해가지고 스데반을 죽이려고 그래요. 그 장면, 그 전 장면이에요 이게. 그때 스데반이 뭐예요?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이 충만하니까 뭐가 보여요? 영적인 눈이 열어지니까 뭐가 보이겠어요? 예수님이 보이고 하나님 나라가 보이는 거지. 그 말씀에 스데반이 성령 충만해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아, 거기서 설교하시다가 이제 돌에 맞아서 순교하시죠. 성령 충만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말씀이요. 사도행전 구 장 십칠 절 말씀이죠. 자, 시작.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아멘. 이것은 사도행전 구 장이죠. 사도행전 구 장은 드디어 본격적으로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에 짠 등장하는 장이에요. 사도행전 구 장부터 이제 사도행전 이십팔 장까지 전부 다 사도 바울 중심으로 얘기가 되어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구 장에 등장하는데 여러분 잘 아시죠? 어떻게 등장합니까? <clears throat> 다마스커스 다메섹에 체포영장 가지고, 제사장이 발부한 체포영장 가지고, 이놈들 내가 예수를 저렇게 부, 예수가 부활했다고 저렇게 구라를 들고 있는 놈들 내가 다 잡아서 그냥 다 예, 처벌해야겠다 라는 살기 등등한 마음을 해가지고 다마스커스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를 음성으로 만나요. 순간 눈이 멀어버려요. 눈이 멀어가지고 누가 도움이 없이는 뭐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사울아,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너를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동시에 성령께서 아나니아에게, 아나니아야, 사울이라는 사람한테 가서 네가 안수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아나니아가 사울한테 가서, 바울한테 가서 안수를 하고, 드디어 바울이 사울이 바울 되면서 사역을 시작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니. 자, 그 다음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구 절 말씀이요. 시작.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렇게 돼 있죠. 예. 바울이 성령이 충만해가지고요, 이제 바꿔졌잖아요. 예수를 핍박한 바울이 아니라 이제 부활한 예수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됐어요. 그래서 바나바가 바울을 천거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소개했고, 바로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안디옥 교회로 이 두 사람을 선교사로 최초로 파송합니다. 최초의 선교사예요. 우리 개신교의 최초의 선교사가 누구냐? 바울과 바나바예요. 어디로 파송됐다고요? 안디옥으로, 안디옥으로.
안디옥에서 바로 이제 사역을 하게 허락을 하죠. 그 바나바와 바울이 드디어 전도 여행을 떠나죠. 오늘 말씀은 제일 차 전도 여행 때의 이야기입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같이 떠나요. 그때 구브로라는 곳, 구브로, 구브로의 살라미라는 곳에 갔는데 거기에 그 로마 총독 서기오, 우리말 이름 같죠? 우리 사람, 우리나라 사람 이름 같죠? 서자, 서씨에다 기오, 서기오. 이 유대 총, 아니 저 로마 총독 서기오한테 복음을 전해요. 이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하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니까 옆에 있었던 귀신 들린 마술사 엘루마라는 마술사가 그래서 방해를 해요. 당연히 방해하겠죠. 복음을 전하니까. 방해하니까 바, 저, 이 바울이 영, 이 영안이 열어져서 딱 보니까 오, 엘루마를 딱 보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야. 그래서 예수 이름을 쫓아요. 그 순간 엘루마가 눈이 멀어버려요. 그 말씀이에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니까 그를 주목해요. 그 엘루마 귀신 들린 사람을 주목해서 보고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버려요. 그런 말씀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말씀 하나 더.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이 절 말씀 시작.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예. 바울과 바나바가 제일 차 전도여행 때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제자들과 함께, 음, 이 제자들이 누구냐면 음, 바울과 바나가, 바나바가 전도한 제자들. 그 제자들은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니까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게 된 거죠. 자, 성령 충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여러 말씀을 가지고 나눴는데 어떠십니까? 예. 올해 성령 충만 받으셔야겠죠, 우리가? 예. 땅끝, 땅끝까지? 누가 땅끝까지 갑니까? 어림없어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땅끝까지 가들 못해요. 예. 땅끝까지 간다는, 우리가 복음을 들고 땅까지 간다는 이야기이지만, 여러분 땅끝까지 가려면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뭘 받아야 돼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고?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이 없으면 땅끝까지 가들 못해요. 우리가 땅끝까지 한 삼 주 전에 같이 말씀을 나눌 때 땅끝이 어디일 수도 있다겠습니까? 내 자신일 수도 있어요. 내 가족일 수도 있어요. 그 땅끝이. 그러면 여러분 아직도 믿지 않은 가족들에게 어떻게 땅끝까지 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못해요.
자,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이 성령 충만하면, 아니 성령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을 이해하게 되고 하나님의 방향에 순종하게 됩니다. 권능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됩니다. 그렇죠? 아멘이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방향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어마어마한 변화입니다. 어마어마한 변화. 그리고 그 방향으로 일관되게 나아가게 되죠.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이제 그게 뭐겠어요? 영혼 구원이죠. 교회를 세워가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교회를. 그런 성령 충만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맡겨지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올 한 해 하나님 나라가 맡겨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러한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이야기, 즉 역사가 기록되는 것입니다. 예. 어떻습니까? 이러한 흐름에 동참하고 싶으지 않으십니까? 아웃사이더이실래요, 그냥? <laughs> 방관자? 예. 여러분, 여러분 이러한 역사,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에 주인공이 되시기 위해서는 그냥은 안 됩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 서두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결단하셔야 됩니다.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의지적으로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저희들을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만들어 가게 하옵소서. 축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